예, 여기가 제 집으로 올라가는 자리입니다.
공통점이 있네요. 올라가는 길에 험하다.
음.
<laughs> 두 군데가.
<laughs> 여기가 한 오백 고지, 예, 자연 그대로 키우는 표고버섯입니다.
네.
와.
아,
물이나 온도, 습도 조절을 안 하고 자기 스스로 자라게 해놓았어요.
진짜 좋은 거네요.
네.
어.
다 버섯 채취하시고 직접.
예.
아우.
지금,
요즘에 가면 저렇게 표고버섯이 있는 건가요?
예, 지금 첫 버섯입니다.
와.
다 화고 정말 좋죠.
네.
야.
예쁘네요.
예. 물 한 방울도 주지도 않고 해발 육백 고지에서 자기 스스로 자란, 숲속에서 자란 자연 그대로의 표고버섯.
네, 숲속의 보물이다.
가격도 꽤 나가겠어요, 저거는.
네, 저것을 버섯으로 판매를 하지 않고 된장에다 다 넣어버려요.
음. 아, 그 좋은 걸.
아, 된장에 넣으시구나.
네.
이거 뭐 고로쇠입니까?
아, 지금은 고로쇠 철이 끝이 났고 다래 수액을 하고 있어요.
예. 아, 다래수에.
어,
예. 다래 수액으로도 저렇게 버섯을 넣어서 된장을 담고 있습니다.
다 된장에 들어가는 것들이네요.
네, 네. 네.
아, 근데 되게 맛있을 거예요.
그 된장 맛이 궁금해요.
시원할 거예요.
그러니까요.
맛있어요.
예.
특허, 특허 된장입니다.
예.
특허.
아, 산나물도 올라왔어요, 이제.
여기는 체험 오시는 분들, 제가 요리도 한번 해드리고, 예, 밥 같이 밥도 해 먹고 하는,
아. 예.
이것도 된장에 넣을 건가요?
예, 나물 된장찌개.
된장국. <laughs> 된장, 된장으로 비, 무칠 거.
예. <laughs>
어,
아.
싹들이 이제 하나씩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세 군데 계곡에 물이 돌아서 제 가기 때문에 저기가 지대가 높아요.
아. 어.
그래서 동물들이 저 위에 올라오지를 못해요.
어. 아, 반려견도 같이 <laughs> 있네요.
네. 제,
아, 여기가 사는 집인가 보네요.
어.
예, 예. 같이 살고 있는 저 친구는, 예, 다문화 가정이.
어. <laughs> 어, 여기가 이제
어우,
예,
안방.
예.
안방.
네, 안방.
예.
어.
친환경 방이.
황토방이에요.
어.
그리고 밑에는 약초방이고, 어, 시멘트가 하나도 안 들어가고 밑에 약초가 많이 들어가고 구들장이 삼십 센티미터 제가 직접 만드는 거예요.
아니 근데
야.
야.
평소에도 정말 저렇게 드세요?
예, 예.
버섯으로 장식해서.
이제 버섯은 지금 철이고,
와. 네.
네.
음.
여름 되면 조금 있으면은 나물로도 데코레이션하고,
장식하고.
네.
예, 가을, 예, 꽃으로 하고,
또 꽃이 피면 꽃으로도 하시고.
어.
가을에는 국화꽃으로 하고,
그럼 체험 가면 저런 식단을 받을 수 있어요?
다 해줘요.
밥상을?
해주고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걸 시범도 보여주고,
네.
오.
야,
괜찮다. 우리
그리고
그렇군요.
언제 갈까요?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요리하는 것을 가르쳐 드려요. 복잡한 요리. 주부님들이 요리하는 걸 싫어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복잡하니까 그런 거예요.
맞아, 맞아요.
네.
근데 오호환 씨
그러니까 간단하게.
음.
그 집 보니까 우리 고은표 씨 집은 궁전이었어요. <laughs> 너무 단촐하고 그래가지고 너무 추울 것 같은데 보- 그 전기도 안 들어오잖아요.
네.
안 추워요?
그 자고 나면은 이 머리가 냉장고 안에 넣었다가 다시 끼워, 끼워 마시는 것 같아요.
그럼 겨울에도 난방 없이 설마 구들?
아니, 밑에는 불이 구들이 돼가지고 불이
네.
네네. 겨울 공기는 차고.
뜨끈뜨끈하죠. 위가 이제 너무 차니까,
네.
아이고,
예, 방 닦은 걸레가 여기 옆에 놔두죠.
얼 것 같은데.
그게 얼어가지고 있어요.
와.
음.
야, 근데
정신이, 정신이 항상 새롭습니다. 맑고.
오늘 주제가
네. 음.
음.
행복한